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스펄전 목사님이 마태복음 1장 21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내용을 세 번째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장 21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러면 계속해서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네 번째 요점이 본문 말씀의 표현 속에서 자라납니다. 예수란 이름이 우리 주님을 그의 백성들과 하나로 제휴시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이 그분과 백성들의 관계를 선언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예수께 한 백성이 없었다면 그분은 그 예수라는 이름을 갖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분은 예수가 되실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할 자가 하나도 없으면 구주도 필요 없을 것이고, 죄인들이 없었다면 죄로부터 구원할 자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친애하는 친구 여러분, 여기에 우리 주님과 그 백성들 사이에 정말 중요한 연결고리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이름이 그 연결고리에 걸려 있습니다. 그분의 고유한 그 개인적 이름은 그 백성들과 분리될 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사람들, 개인적으로 그분께 속한 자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들은 분명히 매우 특이한 백성들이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소유로 따로 구별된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바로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선택하신 백성들이 아니면 누구이겠습니까? 위대하신 아버지께서 주님의 그 손에서 내놓으라고 요구하시는 그 양들이 아니면 누구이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아 맡으셨던 그 양들의 수를 다시 되돌려 드리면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지켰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누가 그의 백성들인가 하는 문제가 떠오릅니다. 그들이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 내야 합니다. 그들이 누구일지라도 그 백성들은 반드시 구원받을 필요가 있고 여하튼 구원받게 될 것임을 알고 우리는 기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진정 구원을 원하십니까? 여러분에게 구원이 필요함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셨습니까? 마음에 용기를 내십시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모든 백성들의 특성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피로 씻음받지 않아도 될 택한 백성을 가지신 적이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스스로 의로운 사람들이라면 그리스도의 백성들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만일 여러분의 영혼이 병든 적이 없었다면 위대한 의사가 와서 치료할 족속에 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죄책을 전혀 갖지 않았다면 그리스도께서 오시어 죄에서 건져 주실 자에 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불필요한 사명이나 꼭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만일 자신에게 구원이 필요함을 알고 그분에게 자신을 던졌다면 바로 그러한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구원하러 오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백성들과 관련되어 구주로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와 관련된 것입니다. 바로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들이 죄 지은 적이 없었다면 그들은 결단코 구주를 요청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상에는 예수라는 이름이 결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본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본문을 묵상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마틴 루터가 말하는 바와 같이 우리의 의 때문에 자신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죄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
죄는 가공스러운 악이요 죽음에 이르는 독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가 바로 예수님의 칭호를 줍니다. 주님께서 그 죄를 이기실 때 말입니다. 정말 생각할수록 놀라운 일입니다. 저의 영혼과 그리스도 사이의 첫 번째 고리는 제 자신의 선이 아니라 저의 악함이요, 제 공로가 아니라 제 비참입니다. 나의 서 있음이 아니라 나의 넘어짐이 그리스도와 내 영혼 사이를 이어주는 고리가 되었습니다. 내 부요함이 아니라 내 궁핍이 내 영혼과 그리스도 사이의 첫 번째 연결고리입니다. 오, 죄인들이여, 내가 진정한 죄인들이라고 할 때 남이 자기 보고 죄인이라고 해서 자신을 죄인으로 부르는 자들을 가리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죄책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라고 느끼는 죄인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에 바로 그대들을 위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자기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다고 느끼며 자신을 정죄하는 죄인들이요, 제발 이 사랑스럽고 보배롭고 복된 이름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바로 그대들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니 그대들이 죄인들로서 그분께로 가서 예수라고 부르며 오 주 예수여, 내게 예수가 되소서. 오로지 제게는 당신의 구원이 필요하나이다 라고 울부짖으십시오. 그분이 여러분 속에서 자신의 이름의 의미를 이루시며 그 능력을 과시하실 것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오직 자신의 죄를 그분께 아뢰기만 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죄에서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오직 그분을 믿기만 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그대들의 구원이 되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요점은 매우 분명하며 정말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그가 하실 주 임무를 의미합니다.
주님을 예수라 부르는 것은 우리의 모범을 보여주시는 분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물론 그분은 완벽 그 자체이시고 우리가 그의 발자취를 따르기를 갈망해야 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이 예수로 칭해진 것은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그리스도 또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라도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그가 기름 부음 받은 것은 구주로서의 신분 때문입니다. 만일 그분이 구주가 아니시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그 목적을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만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지 않으신다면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속임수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자기 백성들의 모든 죄를 스스로 짊어지심으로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보다 강력한 표현을 원하십니까? 성경에 따라 보증된 표현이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어깨로 자기 백성의 죄책을 짊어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들의 짐을 지셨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자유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들을 무겁게 할 죄의 짐이 전혀 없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대속하심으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고난과 죽으심이 아니고는 그 어떠한 다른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당연히 받을 하나님의 진노를 담당하셨습니다. 죄를 짊어지시고 그 형벌을 지불하셨습니다. 생트집을 잡는 사람들이 와서 거짓으로 말하기를 사람이 속죄의 교리를 믿으면 구원받고 그 다음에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된다는 식으로 우리가 가르치노라고 떠들어댑니다. 그들이 더 잘합니다.
우리말을 잘못 해석하고 있음을 그들 자신들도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대속과 형벌을 대신 담당하시는 그 크신 일이 그 은택에 참여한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께 감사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모든 죄를 미워하도록 한다고 항상 우리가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마음의 변화가 구원의 핵심이자 진수라고 우리는 항상 가르쳐 왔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들을 그 죄에서 구원하시는 방식이 그러합니다. 죄의 세력과 횡포와 지배로부터 그의 사랑의 능력으로 그들을 구출해내시는 방식이라는 말입니다. 이제까지 죄가 그들을 장악해 왔었습니다. 도덕적 인격체로서 죄와 투쟁하여 이기려고 애를 쓴다는 것이 무엇임을 저는 알았습니다. 그러나 머리칼이 잘린 삼손처럼 제 자신이 죄에 제압당함을 발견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묶었으나 더 이상 삼손이 힘을 쓰지 못한 것과 같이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 제가 전에 알던 그 어느 것보다 제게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룩해지고 싶어하는 동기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도저히 알지 못했던 제 죄와 싸울 무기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 속한 새로운 능력이 제게 주어졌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는 영혼으로부터 죄의 독사를 몰아내는 능력입니다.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자기 속죄 제물로 믿는 사람은 그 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마음에서 새롭게 됨을 입습니다. 이제 그는 새로운 목적을 세우고 자기를 몰아가는 새로운 동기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예수님은 백성들을 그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이제 읽었던 설교의 말씀을 우리가 적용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영혼과 그리스도를 이어주는 고리는 우리 자신의 선이 아니라 우리의 악함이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의 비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이고 또 우리가 갖는 양심의 평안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겸비한 마음으로 구주 예수를 온전히 의지하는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자기를 위한 속죄 제물로 믿는 사람은 그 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을 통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예수의 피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서 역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그래서 결과 죄를 이기고 경건을 추구하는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런 내용을 함께 적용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스펄전 목사님이 남긴 설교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각자에게 적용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구주 예수가 우리에게 오심은 바로 나 자신의 선이 아니라 나의 악함 때문이요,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나의 비참 때문이라 하는 것, 나의 서 있음이 아니라 나의 넘어짐이라고 하는 것, 내 부요함이 아니라 내 궁핍으로 말미암았다는 것, 하나님, 이 사실이 우리에게 은혜요, 감사의 제목이요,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가질 양심의 평안의 근거가 됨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오직 구주 예수를 온전히 의지하는 그 심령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오직 우리 자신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행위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만을 바라고 소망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의 능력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피의 능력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 우리가 더욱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께 감사하면서 그 결과 우리가 죄를 이기고 경건을 추구하는 삶의 열매가 우리의 심령과 삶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